주님은 신실하고 항상 거기 계시네. 주 사랑 뭐라 할까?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병술 목사,
사모 김복희 전도사입니다.
우리 시온교회 한가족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렇게 만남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시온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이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 좋은 시온교회는 1980년 3월 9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로 신구약 성경 중심으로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성결한 삶, 강건한 신앙, 재림신앙으로 아시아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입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꽃이 시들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예배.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신앙생활의 중심은 예배입니다. 우리 시온교회는 초대교인처럼 날마다 교회를 가정같이, 가정을 교회같이 사랑하며 기쁨으로 늘 예배를 생활화합니다. 예배위원회 주관으로 연중계획과 문서로 시온 가족을 돕고 있습니다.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거짓이 늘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교육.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신앙은 일생 동안 자라나고 성장하기 때문에 교회 교육은 전인 교육을 목표로 하는 평생 교육을 목표로 유아에서 노년까지 다양하게 참여할 수 있는 성경 공부 시간은 사랑과 친교 속에서 가르치고 배우는 말씀 충만한 시간입니다.
세월이 가고 거짓이 늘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교육위원회는 국내, 해외의 장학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주 사랑이 내 생명보다 귀하고 주 사랑이 파도보다 더 강해요. 세월이 가고 거짓이 늘어도 주 사랑 영원해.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님 사랑 신실해요. 주님 사랑 신실해요. Give him praise.
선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선교는 교회의 본질이며 주님의 지상명령입니다. 시온교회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주님의 분부에 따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등의 내분 선교사와 국내외 선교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You died in my place. Amazing grace. You're all I'll ever need. I know you're watching over me. You're everywhere I go. This I know. You're all I'll
봉사 친교.
I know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시온교회는 교회를 가정같이, 가정을 교회같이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시온교회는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와 이웃을 위하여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호스피스, 과샤 등 매 주일마다 노인정의 어르신들을 초청하여 함께 중식을 나누고 있습니다.
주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나를 위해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보호 하시네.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보호 하시네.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보호 하시네.
참 좋은 우리 시온교회는 표어, 날마다 기쁜 소식 전하는 교회. 목표 1. 오직 예수님 닮아가는 공동체. 2. 오직 성령 충만 이웃사랑 봉사하는 공동체. 3. 오직 복음 전파 세계 선교하는 공동체. 특징 1. 하늘문을 여는 기도가 있습니다. 2. 영혼을 깨우는 찬양이 있습니다. 3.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있습니다. 4. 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5. 삶을 변화시키는 체험이 있습니다.
예수님 주의 사랑과 자비.
안녕하세요. 우리 시온교회 당회와 교역자 인사드립니다.
우리 시온교회 권사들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보고
안녕하세요. 시온교회 청년회 회장 이충만입니다. 시온교회 창립 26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시온교회 청년회가 주님의 꿈을 꾸며 나아가며 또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귀한 주님의 청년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온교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시온교회 교회학교 전도사 이충성입니다. 우리 시온교회 교회학교를 통하여서 우리 어린이들이 이 시대 가운데서 진정한 공동체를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한 축복의 통로로서 사용되어질 것들을 기대합니다. 시온교회 교회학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부흥의 세대가 일어날 것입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